안녕하세요. 네, 은호입니다. 오늘은 이제 화요일, 네, 화요일이고요. 이제 식당 나와서, 오늘도 이제 쌍문역 가서 4호선 타고 충무로 쪽 가서 대기할 생각이고요. 네, 충무로 쪽 가려고 했고, 네, 멘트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인근에서 콜이 울려서 잡았어요. 네, 어디로 가는 콜일까요? 어저께 경기 북부 이렇게 돌았잖아요. 일산 갔다가 의정부 갔다가 이렇게 양주 올라가고 그랬는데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또 양주 갑니다. <laughs> 옥정동인데 옥정동 어딘지 몰라요. 예. 옥정동 어딜지, 또 옥정동 가면은 잘 빠져나올 수 있을지. 어제는 그래도 의정부 낙양동으로 내려왔는데, 시간대는 오늘이 좀 더 이른 시간이긴 한데, 옥정동 어딘지 몰라요 일단. 예. 옥정동 가서 이어갈게요. 다행히 여기 그 양주 옥정동 먹자였어요. 먹자가지고 그 먹자 이렇게 두 군데 있잖아요. 좀 이따 지도 보여드릴 건데, 예, 먹자여가지고 다행이다 하고 있는데 콜마노로 콜이 떠서 잡았어요. 콜마노로 카카오 콜이 떠가지고 공릉동 가는 콜이 41,000원, 나쁘지 않죠. 잡았는데 출발지가 되게 멀었어요. <laughs> 출발지가 도보로 한 2.6km 되더라고요. 그것도 이제 제일 최단 경로로 가는 길이겠죠. 큰 길로 가는 게 아니고. 예, 그래가지고 잡고 이거 뺄까 취소할까 하다가 그래도 그냥 가자 해가지고 자전거를 좀 찾고 있었는데 또 카카오로 또 콜이 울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잡았습니다. 잡고 콜마노 콜을 취소했어요. 예, 공릉동 콜을 취소하고 지금 카카오 콜을 잡고 가고 있는데 제가 어떤 콜을 잡았을까요? 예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역삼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, 역삼동 가는 콜이 떴고 그게 또 저한테 들어왔네요. 맞춤 콜은 아니고요. 예, 그냥 후단으로 들어와가지고 바로 잡았어요. 여기 지금 아파트 출발지로 되어 있는데 아파트 출발지가 아니고 이쪽 먹자 쪽이에요. 예, 제가 좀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그래서 일단 역삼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 떨어졌어요. 이쪽 먹자 이쪽에 떨어졌고, 출발지는 이쪽 먹자예요. 예, 여기 먹자에서 콜이 많이 뜨죠. 양쪽에서 많이 뜨는데 늦은 시간일수록 이쪽에서 좀 더 많이 뜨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. 일단 이쪽에서 콜 잡았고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.
역삼동 왔습니다. 아, 착지가 좋아요. 예. 르네상스 사거리, 그러니까 센터필드 교차로예요. <laughs> 예. 오늘 착지가 그래도 괜찮은 데로만 다니네요. 옥정동 중에서도 그래도 번화가여가지고 먹자. 일단, 예, 착지 좋게 역삼동으로 왔고요. 대기해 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이 시간에 지금 깔린 콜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11시도 안 됐는데, 와, 카카오로는 일단 깔린 콜이 없네요. 와, 기사님 수가 161분이 나오네요. 와, <laughs> 와, 진짜 콜이 없긴 없어요. 뭐 물론 기사님 수도 이제 투잡 기사님들도 많이 늘고 그래서 기사님 수도 늘었지만, 사실 이 시간대는 좀 콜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좀 기사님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시간이 좀 지났나요, 이제는? <laughs> 와, 진짜 엄청나네요. 예. <laughs> 와, 2만 포인트. 와, 역삼역에도 기사님들 엄청 많이 계시고, 저 있는데도 그렇고 선릉역도 그렇고, 예, 기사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르네상스 사거리 센터필드 교차로에서 대기 좀 했는데요. 와, 기사님 수가 170분 정도까지 올라갔어요. 169분, 170분. 와, 깔리는 콜이 거의 없어요. 네. 깔리는 콜이 잠깐 보였다가 바로바로 빠지고, 그 은평구 가는 거 25,000원짜리가 그나마 좀 깔려 있었고요. 이렇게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어디로 가는 걸까요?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도봉구 창동. <laughs> 네, 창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예. 양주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콜을 잡았어요. <laughs> 일단 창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창동 왔습니다. 아, 처음에 출발할 때 대기가 좀 있었어요. 한 7분 정도 대기한 것 같은데, 대기를 해가지고 <laughs> 출발이 조금 지연됐고요. 그리고 이제 딱 이제 출발하려는데, 앵꼬가 떠 있는 거예요. 차가 주행 가는 거리가 41km예요. 그 차종이 저는 이 차 브랜드 생각하면은 약간 이제 바겐세일, 예, 바겐세일이 좀 생각나는 브랜드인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디자인의, 예, 차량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처음에 주행 가는 거리가 41km였거든요. 근데 오다 보니까 갑자기 쭉쭉쭉 빠지는 거예요. 강남 벗어나기도 전에 한 20km 정도까지 떨어졌어요. 근데 출발지에서 여기 도착지까지 한 23km 정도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대로 가면은 이거 차 쓰면 어떡하나 좀 걱정이 됐어요. 근데 이제 동부 타고 하니까 약간 이게 RPM이 유지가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신호등 있어가지고 가다 쓰다 할 때보다 주행 가는 거리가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동부 탔을 때는 또 주행 가는 거리가 35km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야, 이거 왔다 갔다 하네. 그리고 충분히 가겠다 했는데 또 동부 빠져나와가지고 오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제일 주행 가는 거리가 짧게 남았을 때가 5km까지 봤어요. 5km까지. 5km까지 보고 또 이제 오다 보니까 도착하니까 11km까지 또 올라갔더라고요. 예. 엄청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중간중간 조금 불안했어요. 특히 마지막에 이제 동부 나와가지고 오는데 막 빠지는 거예요. 막 15에서 10 정도 되더니 막 9, 8, 7, 6, 5까지 떨어져가지고 와, 이거 남은 거리 2km인데 주행 가는 거리 5km여가지고 아, 이거 설마 설마, 예, 그러면서 왔네요. 제가 지금 어디로 이렇게 열심히 걸어가냐면 일단 여기는 신창시장이에요. 신창시장이고 원래는 그 4호선 라인 쪽으로 우이교 쪽 가가지고 버스 탈라 그랬는데 보니까 거기까지 안 가도 더 가까운 데에서 버스 타면은, 예, 집에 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좀 일찍 올라온 김에 일찍 복귀하고요. 만약에 또 이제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또 콜 뜨면은 잡으면 되죠. 아마 의정부 올라가는 콜은 뜰 수도 있어요. 근데 강남이 그 정도인 거 보면 진짜 콜이 없긴 없는 것 같아요. 예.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신창시장, 예, 이쪽은 창동 골목시장인가 봐요. 이쪽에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, 예, 복귀하겠습니다. 올라가면서 버스 타고 가면서 콜 뜨면 잡을게요. 과연 콜이 뜰까요? <laughs> 버스 타고 동래로 넘어왔고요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마감 어플이 바뀌었죠. 원래 그 대리 가계부라는 어플을 썼는데 이게 그 최강대리, 예, 네, 최강 대리기사라는 어플이에요. 요게 출근을 해놓으니까 운행했던 내역들이, 받은 콜들, 잡은 콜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일지에 추가만 누르면 돼가지고 좀 편하네요. 예, 좀 익숙해지는 데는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은데, 예. 어쨌든 요걸 한번 오늘 써봤어요. 그리고 오면서 그 양주 백석 쪽 있잖아요. 양주 백석 쪽 가는 콜이 25,600포인트인가? 좀 깔려 있었어요. 깔려 있다가 커지면서 맞춤콜로 들어왔는데 <laughs> 거절했습니다. 예. <laughs> 오랜만에 맞춤콜이 들어왔는데 양주 백석이라서 예, 거절했고요. 예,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마감하겠습니다. 세 콜 탔고요. 예, 3만원짜리 로지 두 콜, 53,000원짜리 카카오 한 콜 해가지고 예, 순이익은 9만원 정도 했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좀 일찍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일하시는 기사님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예, 좋은 콜 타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